모든 사람들의 인생 삶, 이 세상의 인생이 눈물이고 한숨이고 죄뿐이고 또 버려야 될 짊어진 모든 그 어려운 짐을 지고 사는 인생이라고 표현하지만 아니에요. 인생은 축복이에요. 태어나는 건 축복이에요. 왜 그러냐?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서 살면서 느낄 수 있는 즐거움과 기쁨, 행복을 모두 보고 듣고 만지고 품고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인생을 주신 거예요. 삶을 주신 거예요. 인생은 축복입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축복인지 몰라요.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에덴의 모든 것은 믿는 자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 안에 거하겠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너무나 깊게 깨달아집니다. 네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 안에 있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내 안에 무엇이 있는가? 나는 어디, 어느 땅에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매일 생각하셔야 돼요. 고민하셔야 됩니다. 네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거하리라. 그러면 구하라. 구하는 대로 이루어주겠다. 참 깊은 영적인 신비한 비밀의 말씀입니다. 인간은 나로 살 때, 죄로 살 때는 도대체 그 마음 안에 온통 가득 세상밖에 없습니다. 가끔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남길 때도 있지요. 그러나 순간입니다. 지나갑니다. 모든 것이 다 지나갑니다. 죽도록 사랑했던 사람과 결혼해봐도 그게 그거야. <laughs> 몇 년 살면 그냥 그런가 보다. 그 죽고 못 살던 마음이 없어져요. 그 마음에 다른 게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게 들어가고 걱정 근심이 들어가고. 그런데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을 담으면요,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던 사람, 그 마음을 지키지 못했던 그 마음도 되찾아지고요. 내 자식이지만 사랑하지 못했던 그 마음도 되찾아져서 사랑이 되고요. 늘 따라가야 했던 세상의 물질, 세상의 사람, 관계도 되찾아집니다.
네, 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질서 가운데 다스리시고 운행하시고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명을 사랑하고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그 사랑 안에 머물러 함께 하시고 모든 하나님의 것이 다 내 거야. 왜 걱정되고 왜 불안이 있고 왜 근심이고 한숨이에요? 내 거 아닌 거, 지금 나한테 없다고 생각되는 거 찾아다니고 쫓아다니느라고 근심이고 걱정이고 한숨이고 불안한 거예요. 근데 그거 다 누구 거야? 아버지 거야. 아버지 건 누구 거야? 내 거야. 다 내 거. 어떻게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에덴에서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가장 마지막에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태적으로 그대로 재현해서 표현할 수 있게 만든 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에덴에서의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았어요. 그건 뭐예요? 그 사람이 에덴을 다스렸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은 만들어만 놓으시고 에덴을 다스렸다는 말이 없어. 누가 다스렸어? 사람이 다스린 거예요. 왜? 사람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하나님을 그대로 세상에 드러나게 만든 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덴에서 사람이 만물을 다스릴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세상에서 태어났다는 건 뭐예요? 세상에 태어났는데 에덴으로, 세상에 태어났는데 하나님의 모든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자로, 세상에 태어났는데 통치자로, 왕으로 그대로 이 땅에 살면서 그 권세와 능력을 소유해서 다스리는 자로, 다스림을 받는 자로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모르고 살아서 못 찾아서 그래요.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저 구스타프 칼 융을 보면서 이만한 영성가가 없다라고 그런 고백이 나옵니다. 이 융을 보면 그 사람은 굉장히 박식한 사람이에요. 다재다능했던 사람인데 물리학, 의학, 정신분석학, 철학 모든 다방면에 통달했던 사람이에요. 왜 그분이 그렇게 모든 지식에 통달할 수 있었고 왜 필요했냐?
성경이라는 것은 사람이 어떠하다라는 것에 대한 큰 집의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성전의 그림을 그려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 그림만 갖고는 실체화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림에 기둥만 세워준 거예요. 성경은. 이게 기준이야. 이렇게 융이 어떻게 그 말씀 안에 그 커다란 설계도 안에 그 세워진 기둥들 안에 성전을 완성했느냐. 물리학, 철학, 의학, 과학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성전을 완성시킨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막 갖다 써도 되냐? 예, 그래 쓸 수 있죠. 왜 그러냐? 성경은 특별한 계시이고 일반적인 지식과 지혜는 일반 계시입니다. 특별 계시 안에 일반 계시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 가지 모두를 허락하시고 인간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건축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이지요. <laughs> 너무나 큰 놀라운 하나님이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는 재료지요. 그래서 성경만 공부해서는 성전을 완성시킬 수가 없습니다. 설계도만 그려놓고 기둥만 세워놓고 성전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성전이냐? 설계도를 그렸으면 기둥을 세워야 되고요. 기둥을 세웠으면 뭐예요? 네. <laughs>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만들어졌잖아. 그럼 뭐예요? 이제 벽을 세우고, 또 안에 인테리어를 하고, 모든 제사 지낼 수 있는 도구와 제기와 그릇과 제사장과 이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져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뭐냐? 특별 계시 안에 일반 계시로 하나하나 하나 준비되어졌을 때 비로소 성전이 성전답게 사람이 성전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학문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허락하신 부분이죠. 기술, 개발, 과학 모든 게 그렇습니다. 그것이 일반 계시적인 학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계시, 사람들이 말하는 의학, 철학, 과학, 정신분석학, 심리학 필요 없다 하는 사람들은 무지하고 무식한 사람입니다. 그런 분들은 신비주의자가 많아요. 기도만 하는 사람, 예배만 드리는 사람, 저 산에서 안 내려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분들 성전으로 지어지지 못합니다. 하나님 쓸 수가 없어요. 왜? 관계가 안 되는데, 보이는 사람과 관계가 안 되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대화하고 관계하여서 스스로들 자기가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절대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특별한 계시와 일반적인 계시가 연합하여져서 통합되어져서 성경을 볼 수 있어야 하나님이 계획하신 특별한 설계도가 어떠하구나 이렇게 분명하게 볼 수 있고요. 반석 되신 예수님, 기초 되신 예수님, 그리고 그 위에 어떤 기둥들이 섰구나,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떻게 성전이 일반 계시적인 측면에서 연합하여지고 통합되어져서 성전이 세워졌구나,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성경이 이해되어집니다. 예, 내가 나와 화목이 되면, 화평이 되면, 평안의 발걸음이 되면 복음의 발걸음이 된다. 복음의 발걸음 뭐예요? 사랑의 발걸음이죠. 발만 사랑이 되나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보는 거, 듣는 거, 말하는 거, 품는 거, 걷는 거 다 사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러려고 그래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내 안에 있는 것이 그냥 펼쳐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이것을 융은 동시성으로, 물리학으로, 양자역학으로 설명했어요. 어떻게 설명했냐? 사랑이 된 나, 내가 나와 화목한 나, 하나님과 내가 화목이 된 나, 그 사랑 자체가 된 사람은 우주까지 모든 만들어진 만물이 뭐예요? 등급을 맞춰서 다가오는 거예요. 등급을 맞춰서. 내가 사랑의 등급이 되면 그 등급에 맞춰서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미움으로 살면 미움이 다가와. 내가 슬픔으로 살면 슬픔의 만물이 반응. 이거 과학입니다. 신비가 아니에요. 명확한 과학이고 물리학입니다. 인증되고 인정되고 확인된 일반 계시란 말이에요. 확실한 일반 계시적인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성경과 연결되어지고 통합되어짐 이런 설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신 상태가 되면 구할 것도 없어. 그냥 되는 거예요. 왜요? 만물이 필요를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열 왕들이 재물을 가지고, 우물을 가지고, 보화를 가지고, 수많은 세상의 왕들이 모든 금은 보화를 가지고 그 성읍의 문을 통하여서 왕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질서입니다. 우주 전체가 돌아가는 질서예요. 이거를 어떤 사람은 에너지 이렇게 표현했고 어떤 사람은 공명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그냥 이렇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장착되면 그냥 그 그리스도께 지금 살아있는 나, 세상을 지금 살고 있는 나에게 모든 필요가 그냥 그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 동시성이에요. 구할 게 없어요. 왜? 필요한 건 그냥 오게 마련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시고 천국을 허락하셨잖아요. 새 예루살렘 성전을 허락하신 거죠. 그 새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가니까 뭐가 있어요? 하나님과 어린 양이 가득하더라. 성전 안에 성전은 간 곳이 없고 하나님과 어린 양이 가득하더라. 그 가득한 걸 볼 수 있는 게 성령의 역사죠. 그리고 계시록에는 성전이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성전이 없어? 각각 각각 내가 성전이니까. <laughs> 계시록에 성전이 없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 성전이 하늘에서부터 나에게 탁 내려와 버리니까 그 안에 하나님과 어린 양이 가득 차버려. 해와 달이 쓸데없어. 하나님이 살아버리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왕권의 회복, 능력의 회복, 에덴의 회복 되는 것입니다.